경매 배워서 빨리 돈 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서둘러 사이트부터 가입했죠. 정보가 정말 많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를 완전히 놓쳤습니다. 에이비씨를 모르면 영어 공부가 안 되잖아요. 경매도 똑같았습니다. 용어를 모르면 아무것도 이해가 안 됩니다. 무슨 말인지 몰라도 클릭만 하던 저, 결국 사이트를 안 보게 되더라고요. 돈만 날렸죠. 그래서 포기했었습니다. 혹시 저와 비슷한 경험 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은 반드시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이제 용어 때문에 어려워서 포기할 일은 없습니다. 성공하는 십 퍼센트의 경매 초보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초보자의 눈높이로 쉽게 풀어드릴게요. 아, 초보자의 눈높이 어디까지 알면 될까요? 기본 용어요? 일단은 외우세요. 초보일 땐 이해보다 암기가 먼저입니다. 외우다 보면 어느 순간 맥락이 잡힙니다. 가장 중요한 건 방향입니다. 돈 버는데 필요한 만큼만 배우면 됩니다. 우리는 학문을 배우려는 게 아니라 투자를 시작하려는 거니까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실제로 경매 사이트 화면을 보면서 용어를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네이버에 경매 사이트를 검색하고 물건 리스트를 먼저 볼 겁니다. 아, 이때 보게 되면 여러 사건 번호가 나타나는데요. 예를 들어 사건 번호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 앞자리 네 자리는 경매가 신청된 연도가 이천이십삼 년도란 얘기인 거고, 타경은 경매 사건을 지칭할 때 타경이라고 합니다. 이 뒤에 번호는 고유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건 번호를 통해서 해당 물건의 모든 정보를 다 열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보면 관할 법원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주소지에 따라서 법원이 다르게 됩니다. 이 사건을 배당받은 경매 부서가 표기, 표시가 되죠. 임의경매는 간단하게 말하면 은행에서 근저당권을 통해서 경매를 실행할 때 임의경매라고 하고, 이 소송을 통해서 판결문을 바탕으로 경매를 진행하는 걸 강제경매라고 합니다. 감정가, 최저가, 보증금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감정가라는 건 법원에서 채무자의 재산을 정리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문가인 감정평가사가 해당 부동산의 가치를 판정을 하는데요. 그게 바로 감정가입니다. 감정가는 경매의 시작 가격이기도 하지만 대출을 진행할 때도 기준가격이 됩니다. 유찰이 됐을 때 최저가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유찰이란 건 경매가 진행됐을 때 아무도 입희망하지 않았을 때 유찰이 됐다라고 합니다. 한번 유찰이 될 때마다 이 경매 물건들은 할인이 되기 시작하는데요. 서울에서는 이십 퍼센트가, 기타 지역에서는 삼십 퍼센트가 금액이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최저가는 할인 금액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이 보증금 같은 경우에는 이 최저 가격의 십 퍼센트가 책정이 됩니다. 우리가 부동산 거래를 할 때도 계약금 십 퍼센트를 준비를 해야 되죠. 경매 계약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청구액은 경매 신청권자가 이 채무자 청구한 금액을 뜻하는데요. 우리에게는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 접수일은 이 경매 신청을 한 날짜를 뜻하고, 이 개시결정은 이 등기부 등본상에 이 경매가 시작된다라는 내용이 기입된 날짜를 뜻합니다. 감정일이라는 건 감정평가사가 감정을 한 날짜를 뜻합니다. 매각일은 입찰일을 뜻하는데요. 부동산 거래에서는 계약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경매 물건이 마음에 들면 등기부 등본을 열어야 합니다. 이 등기부 등본에서는 표제부와 갑구와 을구가 있는데요. 이 표제부는 건물에 대한 스펙이 나타나 있는 내용입니다. 중요하게 봐야 될 건 갑구와 을구인데요. 갑구는 이 소유자, 소유권에 연관되어 있는 권리가 나타나 있는 곳이고요. 이 순위 번호라는 건 시간의 순서에 따라서 기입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 소유권 보존 등기라는 건 사람도 태어나면 출생신고를 하죠. 건물도 사용승인, 이 준공을 하고 나면 출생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걸 바로 보존등기라고 하죠. 압류라든지 가등기 이런 것들이 갑구에 기입이 되고요. 경매 개시 결정도 갑구에 표시가 되게 됩니다. 을구는 소유권 외의 권리가 나타나 있는 것을 뜻합니다. 보통은 근저당권과 전세권 같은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등기사항 요약은 현재 유효한 내용에 대해서 요약을 해주는 칸입니다. 이렇게 빨간 줄이 가져 있는 건 유효하지 않은 내용, 말소됐다는 내용입니다. 등기부의 핵심은 바로 말소 기준 권리인데요. 이 말소 기준 권리라는 건 이 경매 물건에는 아무래도 빚을 갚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권리가 들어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지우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말소 기준 권리부터 그 뒤에 설정되어 있는 것들은 다 한 번에 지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말소 기준 권리가 권리 분석에서는 가장 중요한데요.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와 있는 놈, 먼저 설정되어 있는 권리는 모두 낙찰자가 떠안아야 됩니다. 그걸 바로 인수라고 하게 되죠. 이 당사자 내역이라는 건 이해관계인을 뜻합니다. 채권자는 돈을 받아야 되는 사람, 채무자는 돈을 빌린 사람, 임차인은 현재 세를 들어와 있는 사람, 이런 이해관계인이 나타나 있는 게 당사자 내역이고요. 이 기일 내역은 경매 사건의 스케줄을 뜻합니다. 이 감정평가서라는 건 이 해당 부동산의 가치를 산정을 했을 때 근거 자료를 뜻합니다. 이 모든 것을 볼 필요는 없고요. 입찰을 준비할 때는 아, 마지막에 이 공부와의 차이와 기타 참고사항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경매 물건에서 가장 중요한 공적 서류입니다. 이 매각 물건 명세서는 법원에서 보증을 해주는 이 해당 물건에 대한 정보입니다. 그래서 매각 물건 명세서에 사건 번호, 매각 물건 번호, 작성 일자 여러 가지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최선순위 설정은 말소 기준 권리를 뜻합니다. 이 배당 요구 종기가 나오는데요. 경매는 돈을 빌려준 사람이 돈을 받기 위해서 신청하는 제도이죠. 이 경매가 낙찰이 되고 나면 돈을 받아야겠죠. 돈을 받기 위해서는 어, 나 돈 받을 거 있어요. 이렇게 법원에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배당 요구라는 걸 해야 됩니다. 근데 배당을 신청하는데 뭐 경매가 낙찰되고 나서도 어, 저 돈 받을 거 있습니다. 이렇게 채권자들이 나타나게 된다면 경매 자체가 진행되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배당 요구 종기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때까지는 너희들의 권리를 얼마를 돈이 받아야 되는지를 신청을 해라. 그게 바로 배당 요구 종기일입니다. 배당 요구 종기일이 지나서 신청을 하게 되면 배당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돈을 받을 사람들은 이 배당 요구 종기일 이내에 자신의 권리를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 점유자라는 건 해당 부동산에 살고 있는 사람 뜻합니다. 이 점유자가 임차인인 경우도 있고 소유자인 경우도 있겠죠. 여기 보면 확정일자라는 게 있습니다. 확정일자는 임대차 계약서에 찍는 날인입니다. 아, 해당 문서가 존재하고 있었다라는 걸 공적으로 인정받은 날짜를 뜻합니다. 확정일자는 우선 변제권의 요건 중 하나이죠. 배당을 신청할 수 있는 것을 우선 변제권이라고 합니다. 이 배당 요구 여부 보시면 이렇게 날짜가 표기가 되어 있죠. 임차인이 배당 요구를 한 날짜가 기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매각물건 명세서에 비고란에 보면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으므로 배당에서 보증금이 전액 변제되지 아니하면 잔액을 매수인이 인수한다. 어, 초보자 입장에서 어려운 단어들이 여기 다 나타나 있습니다. 대항력이라는 건 제삼자에게 권리가 주장 가능한 걸 말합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난 계약기간까지 살 거고 보증금 네가 돌려줘. 그거를 집주인뿐만 아니라 제삼자에게도 얘기할 수 있는 것을 대항력이라고 합니다. 제삼자라는 건 이 해당 물건을 매수한 다른 매수자이거나 낙찰자를 뜻하게 되는 거죠. 인수라는 건 경매 후에도 사라지지 않는 권리, 즉 낙찰자가 떠안게 되는 권리를 뜻합니다. 낙찰자가 추가로 내가 되는 돈을 인수금액이라고 얘기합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 내용이 오류가 있거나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낙찰 후에도 매각 결정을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권리상 하자가 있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매각 물건 명세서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현황 조사서는 법원에서 경매가 진행되게 되면 집행관이 해당 부동산에 현장 방문해서 작성한 부동산 보고서를 뜻합니다. 현황 조사서에는 임대차 정보라든지 점유관계 이런 것들에 대한 조사를 작성한 문서를 현황 조사서라고 합니다. 꼭 읽어봐야 되는 문서이죠. 이 문건 송달 내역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어, 문건 송달 내역은 이 사건의 이해관계인들, 채권자, 채무자, 임차인, 경매 사건과 연관이 돼 있는 여러 사람들에게 경매가 진행되는 걸 당연히 알려야겠죠. 여러 내용들을 법원에서는 계속 문서를 보내줍니다. 그걸 문건 처리 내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수일부터 시간의 순서대로 권리신고 및 배당 요구 신청서 및 감정평가서 제출, 이 경매 사건과 관련된 문건이 처리된 내용들이 전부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경매에서 확인해야 될 정보들을 임차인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부터 힌트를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근저당권 옆에 나타나 있는 채권 최고액은 원금과 이자를 확보하기 위해서 채권 최고액으로 설정을 해놓습니다. 보통은 백이십 퍼센트의 금액이 설정이 되어 있죠. 일억의 대출이라면 일억 이천만 원이 채권 최고액으로 설정이 되게 됩니다. 매각 허가 결정은 법원이 낙찰을 정식으로 승인하는 결정을 뜻합니다. 명도와 관련된 실무 용어도 중요하게 되는데요. 명도란 낙찰자가 부동산을 실제로 넘겨받는 절차를 뜻하는데요. 살고 있는 점유자를 내보내는 일련의 과정을 뜻합니다. 명도를 하다 보면 인도명령과 강제집행이라는 단어를 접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돈을 내고 물건을 샀는데 물건을 받지 못한다면 말이 안 되는 상황이겠죠. 경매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원에서 경매를 통해 물건을 사라고 안내를 했는데 낙찰자가 물건을 받지 못한다면 그건 안 되겠죠. 그러면 세상에 누가 경매를 입찰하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존재하는 게 바로 인도명령이란 제도입니다. 인도명령은 이 법원이 살고 있는 사람에게 아 이제 그만 나가주세요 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내리, 내려주는 명령을 뜻합니다. 이 강제집행이라는 건 인도명령 후에도 점유자가 퇴거하지 않고 계속 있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공권력을 행사하는 것을 강제집행이라고 합니다. 명도 협상이라는 건 낙찰자가 협의하에 이사비 등을 주고 점유자에게 자진 퇴거를 유도하는 것을 명도 협상이라고 합니다. 물론 인도명령과 강제집행 절차가 있지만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협의를 통해서 좋게 좋게 빨리빨리 이사를 하게 하는 게 가장 좋겠죠. 또 알아두면 좋은 용어들 몇 가지 더 설명드릴게요. 차순위 신고라는 건 만약에 여러분이 이 등으로 떨어졌어요. 근데 그 물건이 너무 욕심이 나고 갖고 싶은 거예요. 혹시라도 낙찰자가 뭐 잔금을 내지 못하거나 돌발 상황이 발생되면 내가 사겠다라는 의사를 제시하는 게 차순위 신고입니다. 경락잔금 대출이라는 건 낙찰 후 해당 부동산의 잔금 납부를 위해서 받는 담보대출을 뜻합니다. 공매도 모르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공매는 금융기관이나 기업체가 가진 비업무용 재산이나 국세지방세 체납으로 인한 압류재산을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처분하는 것을 말합니다. 지분 경매는 여러분이 아파트를 공동명의로 배우자와 샀다라고 하면 그 부동산의 소유권은 각각 이분의 일의 소유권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한 사람의 지분이 경매가 들어가는 걸 지분 경매라고 하는 겁니다. 법정 지상권은요, 땅과 건물의 소유자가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그럴 때 이 건물의 소유자가 이 땅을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법정지상권이라고 합니다. 이 전입세대 확인서는 이 해당 부동산의 주민등록 전입된 세대를 확인하는 것을 뜻합니다. 입찰 전에 경매 사건 번호가 등록되어 있는 페이지를 출력해서 주민센터를 방문하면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실제 흐름대로 맥락에 맞춰 용어를 정리해봤습니다. 아, 오늘 설명드린 이 용어들만 제대로 이해하셔도 경매 사이트를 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아, 복잡한 건 나중에 배우셔도 됩니다. 지금은 딱 용어만 익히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나씩 익히다 보면 경매는 더 이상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일이 아니라 나도 할 수 있는 내 일이 됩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처음에 머뭇거렸지만 한 발씩 하다 보니 어느새 스스로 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기억에 오래 남는 한 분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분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릴게요. 요양보호사로 일하시던 여사님이었어요. 남편의 십억 넘는 빚을 십오 년 동안 일하며 모두 갚아내셨죠. 그 후 작은 아파트를 마련하셨습니다. 무서움이 많아 매일 이것저것 물어보셨지만 일이 끝나고서는 반찬이며 삼겹살, 과일까지 챙겨주시며 고맙다고 든든하다고 하셨죠. 저는 사실 돈을 벌기 위해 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뭉클하더라고요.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삶의 태도, 그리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일의 가치를요. 솔직히 잘 먹고 잘 살고 싶어 시작한 채널이지만 이제는 제 작은 경험이 누군가에게 단 하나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길을 여러분과 함께 걷고 싶습니다. 경매에서 가장 어려웠던 건 권리 분석도 명도도 아닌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그 첫 발을 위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회수는 안 나와도 괜찮아요. 단 한 분이라도 이걸 보고 움직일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이미 가장 어려운 걸 해내신 겁니다. 당신은 반드시 성공하는 십 퍼센트의 경매 초보자가 되실 수 있어요. 오늘 사이트에서 물건 하나라도 살펴보세요. 그게 바로 당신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 채널은 작아서 안 누르면 다음에 찾기 힘드실 거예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가족과 따뜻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 모두 흑자경매합시다. 바이바이.